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여기는 오륙도 홍보관에 왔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반려동물 데리고 오잖아요. 출입이 제한됩니다. 그리고 음식물 절대 두지 않습니다. 네. 제가 오늘 36.3도이군요. <laughs> 그래서 너무 좋은데요.
정상입니다.
여기는 오륙도. 네, 아주 볼거리가 아주 많은데요. 오륙도 3D 프리뷰 서비스도 있고요. 그리고 한번 보실까요? 2층으로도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군요. 오륙도. <laughs> 네, 지질공원 해설사와 함께 떠나는 지구시간 여행을 즐겨볼 수 있답니다. 그래서 부산 지오파크로 오십시오. 와, 진짜 괜찮은데요. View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와, 오륙도 생명 파노라마 월인데요. 섬과 바다가 살아 숨쉬는 곳이랍니다. 여기가
그 역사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바다 위와 바다 속이 이렇게 꾸며져 있군요. 와, 대박이네요.
오륙도는 처음에 섬이 아니었습니다.
등대섬, 굴섬, 송곳섬, 수리섬, 그리고 솔섬, 방패섬 이렇게 모여서 여기에 오륙도 하나, 둘, 넷, 여섯, 다섯 개인데 어쩌다가 하나가 이렇게 날이 밝으면 보이기 때문에 오륙도라는 이름을 붙였답니다.
한반도의 끝에 위치한 기다란 육지는 오랜 세월 바람과 파도와 함께 정리해 여섯 개의 섬이 되었습니다. 방패섬, 솔섬, 수리섬, 송곳섬, 굴섬, 등대섬. 동쪽에서 보면 6개, 서쪽에서 보면 보인다는 데서 유래된 오륙도.
바다 생태 <laughs> 놀터라고 합니다.
아름답고 생명력 넘치는 경관으로 인해 오랫동안 부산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사랑받아왔습니다.